I need to talk to you. Good, I need
거기는 그냥 사골국을 마음대로 퍼다 먹게 돼 있어. 이게 어딘가 갈매기
양쪽 가위를 구워서 이거만 가운데 놓으시면 돼요. 갈매기는 너무 바짝하고 맛이 없어. 살코기고.
예.
이게 이렇게 딱 길게 양쪽에 두 개 양쪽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버리는 게 많아요.
근막 때문에.
사실 이 갈매기살골목 여기는 돈의동이거든요. 익선동이 아니고. 안녕하세요. 네.
Is a room
원래는 이게 아니고
어디야?
그러니까 동대문 상인들한테 되게 유명한 집이더라고. 우리 배드민턴 클럽에 했던 분이 있어. 그래서 뭐 얘기하다가 자기네는 거기서 안 먹고 지난번에 집사람이랑 이제 둘이 있길래 먹자고. 근데 거기는 그냥 사골국을 마음대로 퍼다 먹게 돼 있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버섯을 통으로 구우셔야 돼.
예.
예, 예. 돌려가면서 골고루 구우면 말랑말랑해져.
예, 예.
그때 이렇게 찢어 먹어야 맛있거든요. 바로 올리시면 돼요. 양쪽 바로. 바로 구워가지고
아주 쫀득쫀득한 게 엄청 맛있어.
지금 올리시면 돼. 이 버섯을 돌려가면서 골고루 구워갖고 놔두세요. 내가 한번 잘라줄게.
네. 막창 뭐 이런 것도 있네.
그래, 저기. 예.
그것도 맛있더라. 다음에 그 오지 저기 가면 거기가 연탄 그래서 그 집을 가서 먹어보려고.
어떤데?
옛날에 혜화여고 자리 기억하냐? 경신고등학교 앞에?
음. 아, 이건 안 잘라 먹는 겁니까?
아니야, 아니야, 잘라. 그런 게 어딨어? 기호대로 먹겠다. <laughs> 원래 잘 잘리나요?
가위가 잘 되는 거지.
가위가 잘 드는 건가요?
응.
보통
양쪽 가위를 구워서 이거만 가운데 놓으시면 돼. 갈매기는 너무 바짝 구우면 맛이 없어. 살코기고 생고기라
예.
생고기는 보통 잘 안 잘리잖아요.
가위가 잘 되죠.
가위가 잘 드는 거예요?
<laughs>
고기가 부드러워서 잘 잘려.
그렇지. 얇은 거 이런 것은 이런 거 지금 드셔야 돼.
예.
이 순살고기라 너무 바짝 구우면 맛이 없더라고. 난 개인적으로.
예.
근데 저는 그래서 돼지고기를 바짝 구워야지.
그래갖고 이제 이거 나는
그러면은 뭐 저기
소주랑 먹으면 괜찮아. 근데 막걸리에다 먹으면 술은 좋아하죠, 좋아하긴.
사장님이 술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홍어랑
근데 이제 소주를 안 좋아해.
저,
아, 다 푹 떨어지네.
어,
맛이 붙을 거래 아마. 맛이 다르죠?
예.
이렇게 먹어야 돼. 같은 고기다 뚝뚝 잘라주지 말고 이렇게 쭉쭉 찢어져 말고 밖에 가서.
훨씬 쫄깃쫄깃하고 뭐라 그럴까? 집이 살아있네.
이쪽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제 속초 가면
어, 아주 그냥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런.
그런 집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내가 리스트가 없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은데. 이거에 깻잎이 훨씬 맛이 더 많이 살아난다. 상추보다.